테리가 발로란트 접어도 될까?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K 지점에 재미있었어?
이게 600점?
아, 1000점인데 안 올라가고 있어 나는. 게임이 또 이런 맛이 있어야지 이거잖아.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2가 끝나고 좋지 못한 성적에 각 개인의 폼을 끌어올려야 한다고 생각한 IM은 각자에게 주어진 경쟁전 목표 점수를 달성하지 못할 경우 IM을 탈퇴하기로 하는 일명 은퇴빵을 하기로 한다.
하위! 아, 여러분들 오늘 원래 일찍 키려고 했는데 덴모랑 듀오를 조금 하고 왔습니다. 1패종 1패종 하다가 6판을 해버려서. 그러면 6연승 하고 오신 건가요? 아니요, 3승 3패 원점입니다. 덴모랑 듀오 할 건데 오늘 막 다 6시간 했든요? 아, 근데 진짜 오늘 덴모랑 연승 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가자, 가보자. 여보세요, 아저씨?
왔어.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나 방금 충격 먹었네?
왜?
테리가 많이 올렸네?
테일이보다 점수 낮던데 너가? 야, 어떻게 뭐 좀 죽고 싶지 않아 그냥?
혹시 발로란트 접어도 될까? 와, 레이나야? Oh, shit. 근데 이랬는데 내가 레이나를 빼서 그럼 어떻게 돼?
그럼 진짜 재밌는 그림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래?
야, 씨! 흑화했다, 씨! Wow! Unbelievable, guys!
야, 이거 그냥 조합 신경 쓰지 말고 우리 둘이 25kill씩 해야 돼.
혹시 나 baiting 가능할까? 나 혹시 들어갈까 하는데.
나 너 딱 너한테 포커스 되면 나 nade.
안 부숴줄 수... 그냥 차라리 나한테 던져, 네이들.
아, 그래?
아, 진짜 던지지 말고.
아니, 느낌있게 던져줄라 했지.
MNJ.
나 찍혔어. 좆됐다. 10 리콘.
NM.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
킬조이 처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다음. 수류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새 처치.
Nice.
Wow! Hey, 버니!
이거야, 방금 딱 느꼈어?
야, 이게 600점?
아, 1000점인데 안 올라가고 있어 나는.
아, 천점님 다르긴 다르시다, 진짜.
아, 기분 좋네? 나 폭 여기다만 깔게. 너 알아서 싸워라.
아, 괜찮아.
수류탄!
플래시를 이렇게 던지고.
내가 깔게.
받아라.
진짜 버니 확실하다.
너 가서 처치.
야, come, come, come.
눈을 가려주지. 폭탄 간다.
스파이크 설치.
올라세 매핑.
저기야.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What?
뭐 요 정도? 형 천점이잖아.
Hey driver!
살 준비 됐어?
지금 거의 종교 수준이야.
<laughs>
나 지금 믿음이 줬대 지금. 아 잠깐만. 너 이것도 이겨봐.
수류탄! 눈을 가려주지. 화끈하지?
야, I go back.
One here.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
Two more, two more.
아군이 한 명
Nice.
뭐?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하프하고.
아!
아, 너무 아깝다.
아니 버니 이 새끼 근데 지금 샷건 빨답이냐 너.
저쪽
그럼.
아 뭐야?
기술력은 보나마나지.
아, 근데 방금 또 그 우팅 조금만 빡세게 세팅해놨으면 뒤졌는데 인정?
어. 씨 대대 이렇게 하지.
진짜 족같네. 던지고 싶네 갑자기.
아이 기사님 그냥 또 이 분위기 풀려고 형님 아시죠?
<laughs> 응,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네.
파티를 열어볼까? 가서 잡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케이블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뭔가 이게 존나 한 틱, 아, 자꾸 한 틱이 모자르냐 나? 열받네. 그러니까 이게 늙어서 그래. 그거는 딱 늙어서 그런 거야.
스파이크 설치.
적 처치.
와!
무덤으로 보내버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폭탄 간다.
공포를 맞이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시간 많이 남았냐?
아니야 지금 한 반 정도? Smoke 사이? 아 인겨 들어오겠다.
이 정도는 껌이지.
Wow 버니.
지금 존나 잘 쏘냐 근데?
야 너 아스파스 뺨을 치고 저 새끼
완전 최종 라운드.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다 버려.
지금 죽었는데?
약간 방금 딱 something 뺨 후려치는데 그냥?
어 썸띵 뺨을? 야, 버니가 썸띵 뺨을 후려서 그런지 이게 요즘 살짝 저조하더라고.
여기 조심해.
와우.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방금 내 baiting step 봤어?
조심해.
기사님이 실적이 좋은 이유가 있으시네요?
전장은 경험.
정확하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좀 심한데? 근데? 이 no talk 저거는 서운하네.
까땡맨.
아, 이거 heaven 아니면 숏. 숏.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아, 300점 샷 쏴버렸다, 씨.
괜찮아, 괜찮아. 방금 잘 썼어.
서렌 치자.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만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만간
아, 근데 얘네 mid 너무 빨리빨리 건든다.
대경백, 대경백. 테레샷, 테레샷.
A샷 드론, A샷 드론. Coming A, coming A. A샷.
힐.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걸 pick을 왜 나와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Pick을 왜 나와요? Pick을 왜 나와요?
이거 좀 사줄래?
잘해요. 번이야, 약간 나 약간 그런 느낌 들어 지금.
뭐?
어디 내전에서 이제 1, 2tier 막 이렇게 막 말하잖아.
필드 테스트를 해보실 범위술탄
나 지금 한 3tier쯤 된 기분이야.
<laughs> 야, 한민.
아, 참. 아니, 얜 뭐하는 새요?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재미있었어? 내 차례야.
10, 10, 10. 2, 2, 2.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0, 10, 10.
안 돼.
Under, under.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아니, 버니님!
지렸다!
버니님!
아니, 근데 덴모님, 진짜 로그인 언제 하세요? 아니, 세 명은 마이크 안 쓰고 한 명은 로그인을 안 하네.
네?
<laughs>
대경백.
Back 어딜로?
대경비, 대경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로그인 완료. 그러면서 10캐리까지.
호, 그짜 3kill로 화려하게 로그인을 해버리시네.
화려한 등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덴모님 좋습니다 지금.
상대 킬조이보다 지금 2death 더 적고 1어시 더 많습니다.
오호. 근데 그렇게 따지면 진짜 360점이 되시는 건데 동의하시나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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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10kill 넘기고 저희 다시 같이 해요.
<laughs>
운반자가
어우 씨, B main push. 야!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씨, 말 안 해줘.
아, 300점, 야! 야, 300점!
네, 300점!
너 B main 나오는 거 말 안 하는 거 맞아?
죄송합니다. 300점 죄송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해보자 우리.
야, 너 살 못했어.
애쇼, 애쇼, 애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븐, 헤븐.
답은
나이스.
더 열심히 했어야 돼.
게임 이래야지.
게임이 또 이런 맛이 있어야지 이거잖아.
매치 포인트.
One city, one market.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티, 시티.
Wow.
Wow.
Salt, mage, grand, murder.
아, 넌 왜 이렇게 신났어 근데? <laughs> 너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불러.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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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